자, 이번 시간에는 부등식이랑 그 해가 어떤 건지를 한번 알아볼게. 일단 이 부등식이 등식이랑 좀 비교를 해야 되거든. 이게 등식은 이 등호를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좌변과 오른쪽에 있는 우변이 서로 똑같다는 뜻이거든. 근데 부등식은 우리가 요런 걸 부등식이라고 해. 그러니까 부등호가 있는 게 부등식이거든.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기호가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수 또는 식의 대소관계를 나타낸 식을 갖다 부등식이라고 얘기해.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이 3보다 크다 이러면 얘는 왼쪽에 있는 걸 좌변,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우변이거든. 그래서 이 양쪽에 있는 걸 양변인데 이 양변을 기준으로 이렇게 부등호가 있으면 부등식이야. 부등식을 표현할 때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얘를 좀 써보면 A는 B보다 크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지. 혹은 A는 B 초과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는 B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써보면 A는 B보다 작다 혹은 A는 B 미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도 가능해. 그래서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A는 B보다 작지 않다. 요게 약간 표현이 두 번째 표현은 약간 어렵거든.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 어떤 A라는 친구가 한 명 있었어. 그런데 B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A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야. 내 키는 작지 않아. 이렇게. 누구보다? B보다 작지 않아. 이러면 그럼 어쨌든 큰 거잖아. 작지 않다고 얘기했으니까 주장이. 그런데 이게 딱 같아도 이 주장은 맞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작진 않잖아. 같아도 작진 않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결국 A가 B보다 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고, 따라서 얘가 작지 않다 이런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같아도 되고 어쨌든 커야 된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쉬워. 이건 초등학교 때 했던 건데 A는 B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두 번째 표현 약간 어려워. A는 B보다 크지 않다. 그러니까 아까의 반대죠. 그러니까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A 입장에서 B보다 작지 않은 거였고 A는 B보다 크지 않는 거지. 크지 않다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 A는 B 이하이다. 그러니까 이상과 이하는 결국에는 같아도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읽을 때는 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 거야. A는 B보다 크다. A는 B보다 작다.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줘. 그리고 부등식의 해가 있어. 이 부등식의 해는 어떤 거냐면 부등식의 정답이야. 우리가 그 전에 중학교 1학년 때 뭐 x 플러스 1이 3이다 이러면 x값이 딱 정답이 2밖에 없었지. 그래서 이 2가 여기서의 해였지. 그런데 부등식이라는 건 결국 부등호가 있는 거니까 x 플러스 1이 3보다 크다. 이걸 푸시오 라고 얘기하면 사실은 x값이 되게 많지. 그래서 x가 3도 있고 4도 있고 4.1도 있고 4.2도 있고 되게 많잖아. X에다 3 집어넣어봐. 4가 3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엄청 많잖아. 그게 여기서의 정답들이야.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x값의 범위를 표현하면 돼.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거고, 그냥 이번 시간에는 단순하게 이렇게 하는 거. 푸시오라고 하면 만족시키는 정답을 찾기만 하면 돼. 예를 들어서 x값이 3, 4, 뭐 2가 있었어. 이때 부등식이 정답이 되는 걸 찾아라 라고 얘기하면 일일이 집어넣어 보면 돼. X값이 만약에 3이라면 3 집어넣어봐. 3 플러스 1이 3보다 크냐? 맞죠? 4가 3보다 크니까. 그니까 얘는 정답이 되고, 그 다음에 x값에다가 4를 집어넣어봐. 그럼 4 플러스 1이 3보다 큰지 확인해보면 큰 거 맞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4도 정답이 되고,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얘는 2 플러스 1이 3보다 크냐 라고 물어보면 3은 3이기 때문에 3은 3보다 큰 게 아니지. 그렇기 때문에 2는 정답이 될 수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x값에 일단 정답의 후보들이 주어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정답이 되는 것만 찾을 수 있으면 돼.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 다음 부등식인 것에는 동그라미, 부등식이 아닌 것에는 x. 그러면 1번 보시면 얘는 부등호가 있잖아? 그니까 맞죠. 얘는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1차식이죠. 그러니까 얘는 탈락.
얘 같은 경우에는 부등호가 있네. 맞죠? 지금 여기가 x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맞는 거야. 그 다음에 x-2가 4다. 얘는 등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틀렸어. 그 다음 문제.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러면 이거 한번 나타내 볼게. 문장을. X에서 7을 빼면 10 이하이다. 이렇게 만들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돼. 이 문장을 읽고. 자, 마지막 문제. X의 값의 후보가 마이너스 1, 0, 1. 이 중에서 이 부등식의 정답을 고르시오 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이 마이너스 1이 되는지. 그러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9, 요게 7보다 크냐 라고 물어본 거야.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더하기 9가 좌변이죠. 그게 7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으니까 7은 7보다 크냐라고 물어본 거잖아. 그럼 7은 7이지. 7은 7보다 큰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은 얘는 탈락인 거야. 이거 탈락인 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x에다가 0을 한번 집어넣어봐. 0 집어넣으면 2 곱하기 0 플러스 9, 요게 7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어. 즉 좌변은 9고 우변은 7이었는데 9가 7보다 큰 건 맞죠? 그러니까 이 x가 0은 괜찮은 거야. 이거 괜찮지, 0. 마지막 x가 이번에는 1을 한번 집어넣어봐. 그러면 2 곱하기 1 플러스 9, 요게 7보다 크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x에다 1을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얘는 11, 2 플러스 9니까 좌변은 11, 우변은 7인데 11은 7보다 큰 게 맞지. 그러니까 x는 1이 정답이 될 수 있는 거야. 따라서 여기서의 부등식의 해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돼 있으니까 정답을 쓸 때는 얘가 0이랑 1이 여기서의 정답일 거다. 이렇게 체크하면 돼.